안녕하세요. 저는 양동중학교 2학년 최가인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는 아빠가 코치님이셔가지고 아빠의 권유로 운동 시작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계속 쭉 할 거예요. <laughs> 그냥 재밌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니까 계속 하는 것 같아요. 네, 안세영 선수님 제 롤모델 이제.
어떤 점을 배우고 싶어요?
일단 되게 훈련할 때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저랑 약간 악착같이 단식에서 뛰는 게 닮았다 생각해가지고 롤모델로 삼고 있어요. 일단 발목 지금 골절 때문에 잠시 부상당했는데 지금은 이제 수술도 하고 잘 지금 붙어가지고 이제 주변 근육이랑 다시 체력 기르는 위주로 계속 하고 있어요. 이제 아마 1월달 되면 다시 정상으로 복귀할 예정이에요. 저는 이제 복식할 때 그 파트너 채윤이랑 함께 4강, 4강전, 8강, 4강전에서 이제 시흥 능곡중에 붙었을 때 조금 좀 기억에 남았고 채윤이도 같이 해줬으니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냥 거기에서 1등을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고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내년 청대 또 들어갈 것이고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하고 또 재밌게 해가지고 국가대표 되고 싶습니다.
하나, 둘, 셋.